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장성혁 전문가입니다. 본 영상은 시장 참여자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된 영상임을 참고해 주시고, 아울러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닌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간 종목 분석 영상임을 고려하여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금일 살펴볼 종목은 에스케이바이오팜입니다. 어, 종목 코드는 삼이육공삼공이고요. 자, 일단 에스케이바이오팜에 대해서 좀 일 분기 좀 실적을 한번 살펴보면 일 분기 매출액은 약 한 <clears throat> 천사백억 원, 영업이익 칠백오십구억 원으로 어, 전년 대비 흑자 전환에 성공, 성공을 하였는데, 자, 일단 여기서 이제 흑자 전환의 결정적인 이유 중 하나는 일단 이제 세노바메이트의, 즉 이제 milestone 이제 천이백사십오 원이 어, 이제 계상된 것을, 된 것이 결정적인 이제 흑자 전환의 이유가 됐다고 볼 수 있고요. 또한 그, 어, 뭐 이게 뭐 일시적인 부분이라는 이제 평가도 있긴 하지만, 그러나 여기서 좀 더 이제 어, 깊이 보고 좀 들어가야 될 거는 이제 점차 증가하고 있는 바로 이 세노바메이트의 즉 이제 엑스코프리 등의 이제 처방 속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코로나 여파로 사실 뭐 작년 이제 대면 마케팅 기회가 이제 부재하고 이에 따라서 이제 처방 또한 기대보다 부진하였는데, 자, 이 부분이 지금 최근에 이제 백신 접종이 확대됨에 따라서 이제 코로나 또한 이제 진정세를 보이는 흐름, 흐름 속에 어, 일 분기 처방 수가 어, 전분기 대비하여 이제 약 한 삼십삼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다라는 부분을 이제 알 수 있어, 알, 이제 확인할 수 있었고요. 또한 이제 사월에도 역시 이제 처방, 높은 처방수를 보여줌으로써 어, 이 처방 건수가 지속적으로 좀 증가하고 있다는 부분, 결국 이 처방이 증가함은 증가한다는 건 이제 엑스코프리 등 이제 세노바메이트 이제 매출에 대해서 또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거다라고 좀 예상을 해볼 수가 있으니까요. 자, 현재 뭐 전반적으로 어, 어 이제 분위기, 이제 환경 자체가 좀 긍정적이게 좀 진행되고 있다는 거는 좀 참고해 볼 만한, 이제 뭐 현재 보유하거나 이제 투자를 좀 고려하시, 고려하시는 이제 시청자분들은 어, 이 부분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다만 한 가지 좀 아쉬운 거는 이제 추가 성장 동력이 좀 부재한 거는 사실 좀 아쉬워요. 그래서 뭐 신규 파이프라인이라든지 물론 진행되는 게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뭐 크게 이렇다 할 뭐 흐름이 나오지 않는 거는 좀 이제 아쉽긴 하지만, 사실 그리고 또 뭐 value 자체적으로도 봐도 뭐 추후 실적을 조금 더 예상하면서 높게 좀 받고 있는 부분도 있긴 한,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이제 고려를 해봐야 될 거다라는 부분 좀 함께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뭐 기술적으로 이제 차트를 한번 살펴보면 사실 자, 뭐 상장 이후에 뭐 지속적인 이제 하락세를 보여주면서 이제서야 조금 이제 하락 기울기가 완만해지고 좀 저가가 잡히는 모습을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사실 뭐 오늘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물론 뭐 음, 뭐 모더나 관련된 이제 위탁 생산 이제 이슈로 인해서 좀 상승을 크게 해주긴 하였지만, 지금 빅파마들에 대해서 수급적인 부분을 보자면은 사실 뭐 최근 뭐 하락에서도 아이티도 그렇지만 제약업종도 굉장한 조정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저가에서 솔직히 매수 진행하기에는, 그러니까 이전 지, 지난해 막 코로나 관련으로 단순히 이에 대한 기대감으로 오른 거 말고 자체적인 모멘텀이라든지 자체적인 신약 파이프라인에 대한 기대가 있는 그러한 종목들을 오히려 좀 이용하면서 빅파마들에 대해서부터 지금 수급 흐름이 좀 나오기 때문에 관심 갖고 볼 필요는 있으니까요. 어, 그 이제 빅파마 중 하나로 이제 에스케이바이오팜도 충분히 들어가니까 이제 대형주 위주로 먼저 좀 살펴보자면 이들이 좀 장을 잡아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굉장히 부담 없어요. 좀 하락 기울기도 완만해졌고 지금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이 수렴되어 있는 가운데 육십일선까지 대한 반등, 여기서 이제 돌파 추가로 해서 지금 이전 구간 이 물량을 좀 소화해준다라고 한다면은 좀 백이십선까지도, 즉 그냥 십삼만 원까지도 충분히 뭐, 뭐 일, 뭐 짧, 빠른 시간 안에 반등 가능성도 높다라고 보니까 이 부분도 좀 참고해서 어, 지금 뭐 보유하신다고 하면요, 뭐 홀딩 하고 어, 신규로 조금 이제 진입을 원하고자, 시-, 신규로 진입을 하, 진입하고자 하신다면은 지금 저가에서, 저가분에서 매수 진입하기에는 크게 부담이 없으니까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끝으로 우리 지금 여러분들, 어, 시청자분들 최근에 조정세가 좀 나오면서 좀 어려움이 있었잖아요. 다만 지금 오히려 추세 하락은 아니고, 어, 오히려 이게 좀 더 또 기회가 될 수 있는, 좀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는 장세가 또 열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투자에서 좀 도움이 필요하시다 싶으면은 네이버 홈페이지에서 청개구리 투자클럽을 이제 검색해 주셔서 저희 이제 공식 홈페이지 클릭하셔서 사이트에 접속을 해주시면은 처음 접속 시에 이와 같이 이제 뭐 저희 이제 배너가 뜨는데 이걸 끄지 마시고 급등 종목 무료 추천받기 바로 클릭하셔서, 자, 여기서 여러분께서 현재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섹터 또는 급등 종목 정보에 대해서 좀 받기를 원하, 무료로 좀 받기를 원하고자 하신다면 여러분의 성함과 휴대폰 번호만 적어서 무료 추천받기 신청해 주시면 이에 대한 상세 대응까지 무료로 안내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참고하셔서, 어, 도움 필요하시면 신, 어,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